운동을 하는데도 오히려 살이 안 빠진다. 힘들어서 그런가 피곤하고 운동을 하는데 붓기까지 한다. 허기져서 그런지 떡이나 빵만 더 먹어서 운동 효과를 잘 못 느끼겠다. 아마 이런 느낌을 한 번쯤은 받아보셨을 텐데요. 내 맞는 운동을 하게 되면 조금만 운동해도 운동 효과를 네 배 이상 누릴 수 있고요. 운동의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안녕하세요. 약과 음식을 함께 처방하는 요리하는 한의사 유승선입니다. 여러분은 식이요법과 운동 중에서 어떤 게 더 어려우신가요? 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최근에는 맛있게 식이요법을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다 보니까요, 운동이 더 어렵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하지만 내 몸에 맞는 운동 방법을 찾으면요, 무엇보다 지루하지 않고 일상의 활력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처진 기분도 개선시켜주고 변하는 내 몸을 보면서 만족감도 느낄 수 있죠. 저도 원래 살이 잘 찌는 체질입니다. 먹으면 먹는 대로 살이 찌고요. 특히 배도 잘 나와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운동이 러닝과 웨이트 트레이닝인데요. 체중 관리를 위해서 운동을 시작했지만요, 러닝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쌓인 스트레스를 환기시켜주면서 오히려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해줘서 좋고요. 웨이트 같은 경우는 근육량을 늘려주는 부분도 있지만 무엇보다 몸에 탄력과 활기를 주니까 하루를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더라고요. 그런데 운동이 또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이 진료실에서 환자분들 이야기를 듣다 보면 운동을 하는데도 오히려 살이 안 빠진다, 아니면 힘들어서 그런가 피곤하고 운동을 하는데 붓기까지 한다, 이런 이야기들 하시고요. 또 어떤 경우는 허기져서 그런지 떡이나 빵만 더 먹어서 운동 효과를 잘 못 느끼겠다, 이렇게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특히 오공육공 분들이시라면 아마 이런 느낌을 한 번쯤은 받아보셨을 텐데요. 이것은 체질에 맞지 않는 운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오, 체질에 맞는 운동이 있나요? 이렇게 의구심이 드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내 몸에 맞는, 내 체질에 맞는 운동을 하게 되면 조금만 운동해도 운동 효과를 네 배 이상 누릴 수 있고요. 거꾸로 체질에 맞지 않는 운동을 하면 운동이 오히려 병을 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상체질이라고 한 번씩 들어보셨죠? 제가 오늘 체질에 맞는 운동 방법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알고 하시면 운동 효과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태양인입니다. 태양인은 보통 상체가 발달하고 하체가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에너지는 활발하지만 지구력이 조금 약하다는 뜻이죠. 이런 체질의 분들이 장기간 체력을 요구하는 마라톤 같은 운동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쉽게 지치고 몸에 무리가 가서 면역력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과도하게 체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관절 통증이나 근육통 같은 것도 생길 수 있고요. 또 태양인은 무엇보다 하체가 약한 체질이기 때문에 하체를 혹사시킬 수 있는 운동을 과하게 하면 관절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태양인 분들에게는 무엇보다 수영을 추천합니다. 수영은 하체 근력을 끌어올리고 심폐기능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관절에도 부담이 없어서 지속적으로 건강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가도 추천합니다. 요가는 태양인 특유의 스트레스에 과민한 마음을 안정시켜줘서 좋습니다. 유연성을 길러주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태음인입니다. 태음인은 체격이 크고 하체가 발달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 대사율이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살이 찌기 쉬운 체질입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등산이 딱입니다. 하체가 발달한 체질에 적합하고 유산소 운동 효과도 있으니까요. 또 헬스 트레이닝, 근육 운동을 추천합니다. 근육량이 증가하게 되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살이 잘 안 찌는 체질로 바뀔 수 있습니다. 또한 태음인은 한의학적으로 신진대사가 낮기 때문에 몸에 노폐물이 잘 생깁니다. 그래서 노폐물을 잘 배출해 줄 수 있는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건강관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데요. 무엇보다 땀을 잘 흘릴 수 있는 운동을 지속적으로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유산소 운동은 하지 않고 무거운 중량 운동만 하게 되면 체지방은 줄지 않고 오히려 체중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땀을 배출하지 않으면 몸 안에 노폐물이 쌓이니까 피로감이 생길 수 있고요. 이 심한 경우에는 혈관 안에 노폐물이 쌓이니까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겨서 만성 피로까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소양인입니다. 소양인은 상체가 발달하고 하체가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무엇보다 몸에 열이 많은 체질이기 때문에 운동 이후의 체온 관리가 매우 중요하고요. 이분들이 격렬한 운동을 하거나 너무 더운 환경에서 운동을 하면 체온이 너무 높아져서 오히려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탈수나 열사병 같은 증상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양인은 하체가 약한 체질이기 때문에 점프 운동이나 스쿼트 같은 운동을 과하게 해서 하체에 무리를 주게 되면 관절에 부상을 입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자전거 타기가 좋습니다. 하체의 근력을 만들어주면서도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또 골프처럼 상체와 하체를 균형 있게 사용하는 운동도 좋습니다. 한편으로는 필라테스도 좋아요. 이 중심 코어 근육을 잡아주면서도 신체를 균형 있게 쓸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이죠. 운동 후에는 스트레칭으로 체온을 낮추는 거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소음인입니다.
소음인은 체격이 작고 근육량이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과도하게 운동을 하기보다는 기초 체력을 조금씩 쌓아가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가벼운 요가나 스트레칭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에너지를 보충해 주세요. 그리고 명상이나 호흡을 통해서 마음을 안정시켜주고 체력을 갖다가 키워주시면 좋습니다. 무리하지 않으면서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하지만 만약 처음부터 고강도 운동을 하게 된다면 무엇보다 쉽게 지치고 운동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소음인은 특히 무리한 운동을 하게 되면 소화불량이라든가 기력이 떨어지는 등 전반적인 컨디션 저하를 경험할 수 있으니까요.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저만의 킥 나갑니다. 존 투 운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존 투 운동은 최대 심박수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의 심박수를 유지하면서 유산소 능력과 지구력 향상에 매우 효과적인 운동 방법입니다. 사실상 유산소 운동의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 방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근육이 당기고 관절이 아프면 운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아무래도 오공육공 분들은 관절 부담 때문에 운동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제약이 많으시잖아요. 저희 환자분들을 통해서 봐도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으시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킥은 수중 존 투 운동입니다. 관절 부담은 줄이고 물의 저항 덕분에 전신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은 매우 효과적이죠. 앞에서 제가 러닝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러닝을 하다가 관절에 조금 부담을 느낄 때는 저는 수영장에 가서 이 운동을 합니다. 바로 수중 러닝입니다. 깊은 물에서는 부력 벨트를 착용하고 발바닥이 바닥에 닿지 않게 달리듯이 걸어가는 것입니다. 무릎을 높게 들어 올리고 팔을 크게 흔들어서 균형을 맞춰주면 상체와 하체가 골고루 운동이 됩니다. 얕은 물에서는 가슴 정도 높이의 물에서 천천히 걷기 시작하다가 이후에 조깅 정도의 속도로 높여보는 것입니다. 발꿈치를 먼저 바닥에 닿게 하고 물의 저항을 느끼면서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음은 워터 줌바입니다. 아쿠아 줌바라고도 하죠. 사실 이 운동은 혼자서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주변 수영장에 클래스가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신나는 음악에 몸을 맞춰서 움직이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하지만 이때 적정 심박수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꼭 체크해 주시고요. 요새 스마트워치들이 아주 잘 나옵니다. 오만 원 이하의 제품만 선택하더라도 적정 심박수를 잘 체크할 수 있고요. 이 두 가지 운동은요, 한번 하실 때 이십, 삼십 분 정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운동 전에 스트레칭은 꼭 필수고요. 물속에서 즐겁게 움직이다 보면요, 존 투 심박수도 자연스럽게 유지되고요. 이 운동 후에 느낄 수 있는 개운함은 덤입니다.
정말로 수중운동 추천드려요. 여기까지 오공육공 분들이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내 체질에 맞는 운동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나에게 맞는 운동법을 선택하게 되면 붓거나 피곤하지 않고 활력을 돌게 해주기 때문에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운동을 매일 삼십 분씩 꾸준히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을 만약에 단기간에 빼려고 한다면 당연히 식이요법도 함께 병행해야 하고요. 하지만 그런 특별한 목표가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요, 건강하게 먹고 하루에 삼십 분씩 운동을 삼 개월 이상 꾸준히 해주게 되면 체력도 좋아지고 내 몸의 건강한 변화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미리미리 내 몸을 관리하고 돌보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변화들을 실천한다면 칠십 대, 팔십 대에도 활력 있고 건강한 삶을 보낼 수 있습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않도록 오늘부터 내 몸을 위한 노력을 실천해 보세요. 앞으로의 삶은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